나를 부르셨으니, 주님 나를 부르셨으니, 내 모든 정성, 내 모든 정성 주만 위해 바칩니다. 주님, 주님, 나의 기도 들으사 영원토록 주님만을 사모하게 하옵소서.
수밖에 없었느냐? 오늘 여기 보면 어디에게로 잡혀가냐면 안나스에게로 가서 신문을 당합니다. 안나스는 누구냐면 여러분들 안나스는 지금 현직의 안나스의 사위가 가야바니까 지금 이거는 안나스는요 다섯 아들이 있었어요. 안나스는 다섯 아들이 있었고 다섯 아들이 있고 딸이 있었는데 그 딸의 남편을 갖다가 대제사장직을 위임하게 한 거예요. 그리고 뒤에서 자기는 굉장히 권세를 가지고 있어요. 왜냐하면 로마 식민지하에 있으면서도 불구하고 14년 동안 참으로 주님이 주신 능력으로 앞을 나아갈 때 기적 같은 일들이 많아지게 도와주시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던 약속들이 성취되는 복을 우리 모두가 누릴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시고 이 귀한 시간에 그 은혜를 주시기 위해 십자가 지신 주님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늘 감사하고 보답할 수 있는 주의 아버지는 그래서 늘 아버지는 주님을 사랑했던 마리아가.
아멘. 아멘.